제전 타일이 시공된 공장 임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중개여왕입니다. 세부 정보입니다. 위치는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첨단산업단지, 대지 면적은 518평, 임대 면적은 3층에 위치한 공장으로 263평입니다. 화물 엘리베이터 3톤 한 대 사용하고요. 전기는 100kW, 층고는 텍스 기준으로 2.7m입니다. 보증금은 6,580만원, 임대료는 평 임대 단가 25,000원으로 658만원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텍스 설치와 바닥 전체가 제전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제조라인 곳곳에는 대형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무실과 회의실도 분리되어 있으며 3층 공장이지만 인용 엘리베이터가 마련되어 있어 사용하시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공장 안으로 화물 엘리베이터가 연결되어 물품 입출고가 편리합니다. 넓은 마당 사용함으로 대형 화물차 진입과 지게차 작업 또한 수월한 수원산업단지 공장입니다. 즉시 입주 가능한 공장으로 자세한 사항은 현장 직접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